아니 도대체 뭘 주려고 이렇게 어? 무슨 좋은 걸 가지고 계시길래 어? 오! 덥대! 메피야! 야, 메피는 신인가? 와! 언제나 늘 그렇듯 우리 풍뎅이님은 진짜 감동이다. 존내 세다. Breastplate 3솥에 루비 3개 박아서 써야겠다. 이대로는 못살아. 나 죽어. 아! 아니 번저 44인데 44로는 부족하다는 건가? 액트2에서 플레이트 벨트도 막읍시다. 나왔다. 레어 쌍레지. 아! 아! 잘못 산. 아, 내 63,000원! 아, 벨트 3개 살 돈! 아니, 3개가 아니 10개 살 돈 아니고. 번저 good. 아, 클릭을 잘못했어요. 나 이거 벨트 도박하려고 돈 아껴놨는데 이거 개억울하다 진짜. 하지만 생명력 1에 번저 19 벨트를 먹어버렸죠? 오히려 좋아. 네, 아무튼 좋아. 아, 근데 저 목걸이를 도박할 생각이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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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는데 진짜. 아직 그렇게까지 간절하게 목걸이를 바라지 않았는데 63,000원 좀 많이 슬프거든요. 이거 쓸 일이 많은데 돈이. 아, 골드 기껏 모아놨더니 버튼 잘못 눌러서 투리엘 해줘! 방패가 두 개면 이미 망했는데 두엘 치고는 뭔가 탭이 많이 나왔네. 어, 포렉스 좋아요. 아, 증댐이 없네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아, 포렉스 자체는 엄청 좋았는데 이거 아, 증댐만 붙었으면 진짜 괜찮았는데 너무 아쉽다. 무적의 포람 조합법? <laughs> 하나 만들까요? 크리스, 벨트, 스태프, 다이아몬드 집어넣고 포렉스 증댐이 떠주길 기도하면서. 아, 왜 익셉이, 아, 너무 높은 게 나와버렸는데. 증댐 레시피예요 이게. 크리스를 요 끝에 달아서 벨트로 메꾸면 뭐 포람이 된다의 메커니즘. 바디씨, 아 저런. 롱 소드가 세트였으면 좋겠어요. 디아블로님, 아니 디아블로래, 메피스토님. 제가 클리글로 방패가 있답니다. 어떻게 안 될까요? 너무 갖고 싶단 말이죠. 용병 살리는 비용도 없고 돌도 없고 해서 메피런을 좀 해야 될 듯. 꽤 오랜 시간이 지났구만. 야, 저 고블린 톤이 라이트 플레이트 떨어졌는데 설렌다 야. 매찬 0%의 기적을 보여줘. 어림도 없구만. 아이씨.
<laughs> 아니 스티지언이 너무 빨라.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야 일로와. 카운슬 끼고 싸운 척. 아니 미친! 아이 카운슬이 힐했어! 아이 개같은 거 진짜. 아이 미친, 보스한테 힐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님? 아니 열심히 깎아놨더니 피를 풀로 만들어놨네 미친놈들이. 아니 도대체 뭘 주려고 이렇게 어? 무슨 좋은 걸 가지고 계시길래 어? 좋은 거! 어? 프레이 스태프 장갑? 어? 시곤 장갑! 아이 좋거든요. 아이 시곤! 아 좋죠 좋죠. 훌륭하죠. 시곤 정도면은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물어보면은 나는 잘 모르겠네. 오오오오오 미친. 아이 포렉스 레어 두 자루 좋거든요. Ethereal 좋거든요. 증댐 떠주면 너무 맛있거든요. 아 기가 막히다. 회복 저지까지. 아 이거 우버디아 잡으라는 건가? 야무지다. 야 회복 저지 좋은데? 야 이거 좋구만. Ethereal 베이스 용병 spec up 오졌다리. 소돈링만 먹으면 되겠는걸. 오! 덥대! 메피야! 야 메피는 신인가? 최고잖아. 아이 노멀 메피 이거 괜찮은데? 고난과 역경 이거 아주 그냥 훌륭하거든요. 매찬 0%로 먹어버린 더스크디프 이거 심상찮다 심상찮아. 야 황혼심연 노멀에서 이거 먹으면은 너무 맛있거든요. 맥댐 8에 올레지 15. 레지도 지금 모자른 상태였는데 황금 레지 2개 채워버리고 8맥 미쳤다. 무기랑 다를 바 없다. 개미쳤다 진짜. 와 너무 좋은데? 아 영퍼 매찬 이거 너무 훌륭하다. 지금 뭐냐고요? 아 나 이거 또 보여줘야 돼? 이거 이렇게 생긴 모양만 보면은 착 하면 아이 마고님 이거 드셨냐고 알아봐줘야지. 그랬더니 제가 부끄럽게 마우스 커서를 딱 올려놔야겠습니까? 황혼심연이라고 17렙 때 착용하는 기가 막힌 뚜껑이 있어요. 예. 노멀템 중에는 거의 지존 뚜껑이죠. 유니크 중엔 지존 뚜껑 맞지 않나? 세트 제외하면. 이게 지금 나한테는 슬가지. 슬가 먹으면 진짜 개오질 것 같긴 한데 사실 그런 일은 잘 안 일어나기 때문에. 뿅! 아이 까비. 습관 중에 하나야. 오 뭐야! 생명력 40에 냉기저항 37? 개맛 존맛인데? 너무 단데? 야, 이 썩을 것 같아. 뭐야 이거 목걸이. 피가 갑자기 떡상해버렸거든요? 어? 링? 링 좋아요. 어? 세트링? 눈치가 있으면 angelic 나오겠죠? Angelic 주세요! 나이스!
기가 막히다. 나의 소리를 들었냐고. Angelic 주세요 하니까 바로 angelic 줘버리잖아요. 아, 이제 목걸이 먹으면 되겠는걸. 시곤장갑에 angelic 반지에 덥딥. 아, 메피 너무 맛있는데? 나 솔직히 어제 안달원 하면서 조금 서운했는데 메피 잡으면서 좀 기분이가 좋거든요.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무기 업그레이드 하나 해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메피짱. 어? 극지가 아니라 이라타라면. 자, 봤는데 이라타임. 이라타임! 야, 진짜 이라타임! 너무 달거든요. 이거거든요. 어? 대장간 미션 헬포지 룬 맞추기. 김마골 픽은 M룬 걸겠습니다. M룬. 노멀 헬포지 룬 맞추기. 과연 삥바바는 M룬을 먹으면서 삥을 뜯을 수 있을 것인가? 3만원 M룬 가자! 딱! 느낌이 오르트 같긴 하던데, 아씨. 아, 촉을 믿을걸. 모두가 오르트라 외칠 때 M룬을 간절하게 외쳐봤지만 미션은 실패했다. 나이스! 좋아요. 힐인데 가자! 미션. 디아블로 유니크 하나 이상 먹기 수금해줘. 미션이 쉽지 않음. 디아블로에게 유니크 하나 이상 먹기 3만원 미션 감사합니다. 노멀에서 쉽지 않은데. 유니크를 위한 나의 노력, 나의 간절함, 하늘에 닿기를 매천장가 수합해주면서 욕심 한번 부려주면서 조졌는데? 드루이드 뚜껑이 떡하니 있는데. 디아블로 잡고 유니크 하나 이상 먹기 미션 수금해줘 미션 3만원. 유니크 하나 딱! 오, 있다 파이크! 야호! 와, 해냈는데? 이거 끼고 휠 도는 게 더 세지 않을까? 미쳤거든요. 데미지 400이거든요. 400. 아니 이거 mastery고 뭐고 중요한가? 그게? 어? 이거 내가 하면 되지.
반갑네.